네, 오늘 하늘이 아주 파랗습니다. 아주. 이 가을 하늘 참 파랄 때 구름 지나가고 뭐 이런 산 보고 있으면 기분이 좋죠. 텍사스유 네 시간 봉. 네. 이제 어저께 원자재 시장 마감됐을 때 육십일 불 오십구, 네, 육십일 불 중반으로 네, 끝이 났죠. 뭐 계속적으로 상방 압력 받을지는 뭐 지켜봐야겠습니다. 개인적으로는 육십일 불대, 뭐 혹은 육십이 불대 사이, 많이 내려오면 오십구 불대 뭐 이 상황에서 계속 횡보할 것 같은데, 네, 서부텍사스유. 어, 저 같은 경우는 위에서 계속 숏 포지션을 뭐 단타로 계속 진행을 했었는데요. 뭐 다시 만약에 육십 불 유지가 된다면은, 횡보장으로 유지가 된다면은 뭐 계속 단타로 일단은 숏 포지션 위주로 나갈 생각입니다. 뭐 지난번과 단기 저점 오십오 불대 근접하면은 네, 이때는 롱 포지션, 네, 한번 단타로 나갈 생각이고, 뭐 하여튼 변동폭이 최근 들어서 아주 크지요. 많이 내려왔을 때 오십오 불, 그리고 이제 많이 올라갔을 때 뭐 칠십삼 불, 요 한 이 주, 삼 주 사이만 봐도 상당히 네, 변동폭이 큽니다. 열두 시간 봉으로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죠. 네, 열두 시간 봉으로 뭐 삼월 한 장만 봐도 삼월 달 요 움직임하고 사월 중순까지 불과 뭐 삼월 달만 해도 요 육십구 불, 칠십 불 초반 횡보하고 있었죠. 이렇게 네, 계속적으로 횡보하고 있으면은 어, 보통 단타로 뭐 철저하게 뭐 데일리 매매를 하든 뭐 주간 매매를 하든 어느 정도 이제 기계적 매매를 하지 않는 한은 어, 이렇게 급하게 내려올 때 물리기가 쉽죠.
네, 원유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어, 예전에 그 마이너스 될 때, 어, 그 이후로는 거의 그 인버스나 레버리지, 이티에프, 이티엔 쪽 위주로 하고, 선물은 사실, 어, 그렇게 뭐 크게 하진 않습니다. 많이 들어가 봤자 뭐 최소한으로. 네, 서부텍사스유 하여튼 오십오 불대 바닥 찍고 지금 상방압력 받는 과정에서 뭐 어느 정도 육십 불 초반 유지하면서 횡보장으로 일단 끝이 났고요. 물론 상방의 힘이 좀 강했죠. 지난 금요일날 끝났을 때. 천연가스 열두 시간 봉으로 보면은 삼 불 오십삼, 삼월 구일 오 불대 터치하고 계속적으로 내려오고 있죠. 삼 불 삼십일까지 내려왔었는데 현물가로는 어, 삼 불 오십삼으로 네, 이번 주 장 마감되고 네 시간 봉 움직임입니다. 어, 네 시간 봉 뭐 불과 이 주 움직임 봐도 네, 사 불 이십 대에서 뭐 삼 불 삼십 대까지 내려오고 삼 불 오십 대, 어, 거의 뭐 삼 불 삼십 대 가까이, 삼 불 삼십이, 삼십삼 본봉 위주로 하면은 네, 뭐 하여튼 요 근방에서 일단 바닥을 찍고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. 글쎄요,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변동폭이 컸었는데, 어, 이렇게 뭐 내려오다가 삼 불 삼십 대에서 갑자기 뭐 삼 불 팔십 대까지도 뛰고, 네, 이런 식으로 뭐 한 시간 봉으로 봐도 네, 변동폭이 큽니다. 하지만 내려온 만큼 또 다시 또 지난 금요일 날 런던장에서 삼 불 삼십 거의 팔까지 내려왔었죠. 삼 불 팔십 대에서 삼 불 삼십 대, 그리고 나서 삼 불 오십 대. 어, 지금 글쎄 뭐 계속적으로 상방압력 받을지 아니면 지난번 단기 저점으로 내려올지. 그래도 지난번 단기 저점 자리를 보면은 네 시간 봉의 모습, 열두 시간 봉, 원데이 봉으로 보면 이제 보이죠. 네. 글쎄 뭐 요 자리 정도까지 뭐 내려오기 직전에 다시 또 반등했었는데, 하여튼 좀 개인적으로 일단은 최소한도, 어, 삼 불 이십 대 현물가 뭐 요 자리까지 일단은, 어, 뭐 언제 내려올지 몰라도 일단 약세 보이면 요 자리까지는 보고 있습니다. 현재 아직까지는 뭐 롱 위주로 하지 않고 이제 위에서 계속 숏 위주로 하고 있는데, 글쎄 뭐 더블유티아이하고 비교하면 WTI 오십오 불대 단기 저점 찍은 것처럼 이제 천연가스 일월 삼십, 일월 말이죠. 일월 말일 삼 불 이십 대까지 내려온, 네. 그래서 요 지점 정도까지 내려와야 이제 저 같은 경우는 뭐 내려올 때마다 뭐 롱을 단타로 하든 뭐 그때 결정하려고 그러고요. 현재는 계속적으로 위에서 뭐 숏 위주로 뭐 혹은 뭐 좀 더 올라오면 인버스 위주로 이제 진행은 하고 있습니다.
글쎄 뭐 어디까지 내려오고 다시 반등할지 아니면 계속 또 추세가 숏으로 쏠릴지는 뭐 지켜봐야죠. 현재 삼 불 중반대 가격이 결코 뭐 낮은 가격은 아니죠. 이제까지 몇 년 사이 평균치 봐도 보통 봄에 한 이 불 말, 많이 내려오면 뭐 이 불 초반 이렇게까지 내려오기도 했는데요. 물론 일 불 때도 찍었지만은 이런 상황에서 하여튼 천연가스 이번 주 이제, 어, 장이 뭐 시작하면은 글쎄 뭐 갭 하락, 갭 상승 뭐 중요한 것이 아니고 이제 어떻게 또 대처할지 생각을 해야죠. 어, 하여튼 원자재 시장 변동성 아주, 네, 지난주 아주 컸습니다. 특히 WTI 같은 경우에 천연가스도 뭐 워낙에 변동성이 큰 종목이니까 뭐 계속적으로 내려올지 안 내려올지 보다도, 어, 뭐 기계적으로 일단 매매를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어, 올해는 틀린 게 작년, 재작년은 주로 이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 이제 뭐 세 차례 걸쳐 들어가고 뭐 그런 식 매매를 많이 했는데, 어, 물론 반전 매매 이렇게 했을 경우 주로 그렇게 많이 했죠. 근데 이제 추세로 가든 뭐 반전으로 가든 간에 이번에는 많이 많이 기다렸다가 거의 뭐 타점에서 일단 한 번이나 두 번 했을 때는, 어, 뭐 손절도 철저히 할 예정이고, 그리고 이, 이익을 보더라도 딱 십 퍼센트면 십 퍼센트에서 인버스 레버리지 수익 보고 나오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. 현재까지는 올해 들어서. 근데 어중간한 위치에 들어가서, 어, 고생을 좀 했죠. 레버리지 경우에. 어, 롱 같은 경우에 또 숏 같은 경우에, 어, 이 레버리지든 인버스든 간에 이 타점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올 초에는 인버스 쪽 또 레버리지 쪽 뭐 어느 한쪽이 유리하다기보다는 들어가는 시점이 상당히 중요했다고 봅니다. 네. 저 같은 경우는 이 삼 불 중반에서 일월 달에 인버스 잡는 바람에 좀 고생을 좀 했는데, 글쎄 뭐 오 불 때까지 오를지는 뭐 몰랐죠, 사실. 네. 뭐 알았으면은 뭐 수익 실현을 뭐 오 불에 들어가서 뭐 삼 불에 나오고 뭐 이랬으면 뭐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났겠죠. 뭐 그렇게 알 수 있으면 뭐 좋겠지만은, 어, 일단은 뭐 물타기식으로 하는 것은 피하려고 합니다. 결론적으로 말하면 물타기식으로 해봤자 당장 이익인 것 같아도 뭐 개익하에 두 차례 걸쳐 나눠 들어간다, 뭐 혹은 세 차례 걸쳐 나눠 들어간다 하기 전에는 물렸으니까 물타기 하는 경우에는 이 추세가 워낙 강한 종목이라 뭐 삼 불 중반에 저 같은 경우 인버스 들어갔다가 요 정도인데요. 제가 노란선 그어 있는 부분 계속적으로 물려가지고 뭐 겨우 오 불에는 물타기를 못했고, 왜냐면 투자량이 커지니까 투자 규모를 줄이는 게 일단 중요하다 생각했기 때문에 천연가스의 경우에.
뭐 어중간한 위치에 들어가지 않고 뭐 사 불대 혹은 뭐 오 불 다 돼서 들어갔으면은, 혹은 오 불대 물을 탔다면은 뭐 상당히 수익이 좋았겠죠. 그렇게 하지 못했기 때문에 어 아직 뭐 금년 사월 달 뭐 중반밖에 안 됐지만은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 어중간한 위치에 들어가서 물타기식으로 하는 것은 결국은 큰 피해가 나거나 아니면 시간 낭비할 수 있을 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그래서 결국은 이제 물타기식으로 하진 않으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천연가스의 경우에. 네, WTI는 뭐 계속적으로 단타 위주로 하고 있기 때문에, 네. 하여튼 뭐 개인적으로는 하여튼 요 칠십 불 만약 다시 돌아온다면은 뭐 숏 위주로 진행할 생각인데, 글쎄요, 뭐 칠십 불 때 들어올 때 찬스가 올해 안에 올지는 모르겠습니다. 네, 아직 뭐 속단하기 이르러도 대부분 육십 불대에서 네, 어느 정도 횡보가 지속될 것 같은데, 물론 많이 내렸던 오십 불대까지 가겠죠. 지난번 오십오 불대처럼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어, 일단 서부텍사스 올해는 일단 숏 위주로 올라왔을 때 단타로 진행할 생각입니다.